불안한 마음을 가져오너라 이런 얘기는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죠? 달마대사가 이제 양무제한테 법을 전하러 왔다가 양무제하고 얘기가 안 통하니까 아, 이 동네에선 얘기 안 통하겠구나. 그래서 이제 강을, 그 장강을, 그죠? 갈대잎을 타고 건너서 남쪽으로 내려갔지요. 그죠? 남쪽으로 내려가서 이제 면벽을 하고 있는데 그 혜가라는 사람이 찾아왔지요. 그죠? 혜가가 와가지고 이렇게 이제 청을 하니까, 법을 청하니까는 답이 없다. 그래서 눈길 속에서 팔을 하나 끊어 바쳤다. 이런 얘기가 있잖아요. 그걸 후대에 만든 전설로는 붉은 눈이 내릴 때 진리의 문이 열리리라 해서 붉은 눈, 그렇구나 하고서는 팔을 잘라서 붉은 눈이 된 거지요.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랬을 때 이제 혜가가 묻습니다. 그죠? 제자의 마음이 불안합니다. 편하지 않다 이거죠. 근데 우리 누구나 불안하잖아요. 우리 누구나 불안하다는 게 항상 불안해서 겁난다, 흥분된다 이게 아니고 안정돼 있지 않고 상황에 따라 흔들리는 마음이잖아요. 그게 평안이 아닌 거예요. 언제나 흔들리는 마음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다스려 주십시오 하고 청을 했어요. 그랬더니만은 달마가 말했습니다. 그 불안한 마음을 가져오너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혜가는 이제 얼마가 됐는지는 모르지만은 그 불안한 마음, 이게 뭐지? 하고서는 불안한 상태를 자기들이가 직접 관찰을 해 들어갔어요. 그랬더니만은 없네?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했더니 그래, 불안한 마음을 못 참겠습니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달마가 이미 그 불안한 마음을 거두었다. 평안하게 했다. 바로 이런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무슨 말이냐? 우리는 항상 상황 상황에 따라 가지고 마음이 움직여요. 따라간다 이거죠. 휩쓸려 간다 이거죠. 이러다가 보니까 항상 이게 평안하지가 않아요. 내 마음이 내 건데 왜 내 마음대로 안 하고 이렇게 흔들리지? 그래서 불안합니다. 그래서 불안하다 이러고서는 그 불안의 실체가 있는 줄로 알아요. 그런데 그런가? 하고 그 불안을 한번 자세하게 관찰해 보세요. 이렇게 말합니다. 그건 뭐하고 같으냐?
어떤 사람을 만나면은 괜히 겁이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죠? 겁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딴 사람이 말하면은 아무렇지도 않을 말이 그 사람이 말하면은 막 겁부터 납니다. 그런 경우가 있을 겁니다. 근데 가만히 한번 관찰을 해보세요. 왜 그래야 되지? 하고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그 사람이 나한테 뭐라고 말한 거는 그냥 요 순간에서의 사실 판단이에요. 팩트로서 뭐라고 한 거예요. 그런데 이 팩트에 대해 가지고 불안의 감정을 느끼는 거는 나예요. 그죠? 그렇다면 내가 왜 요 팩트에다가, 요 사실에다가 불안의 감정을 붙이지? 하고 따져보면은 옛날에 어떤 기억이 있다 이거죠. 그죠? 아, 이 사람이 이런 식으로 말해가지고 그 다음에 이런 사건이 있어서 이 사람이 이렇게 말했을 때는 항상 이런 트러블이 생겼다. 옛날에. 이게 떠오르니까는 현재에도 그렇지 않더라도 이 사람이 말한 무조건 또 무슨 꼼수가 있을까? 이렇게 해서 불안감을 느끼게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은 두려움만이 그런 게 아니고 우리가 모든 거에 대해서 느끼는 감정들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흔히 보면은 부부가 오래 살다가 <laughs> 보면은 부부싸움 많이 해요. 그런데 옆에서 들어보면은 참 우습지도 않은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아무것도 아닌데 서로 폭발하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그죠? 똑같은 말을 옆에 사람이 말하면은 아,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는데 남편이 말하거나 부인이 말하면은 서로 폭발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왜 그러냐 이거죠. 그 말 자체가 아니고 이 말 자체에 지난 모든 게 연관이 돼가지고 이걸 갖다 붙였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죠? 그렇다면 1차적으로 아, 내가 이런 감정에 휩쓸리는 게 지난 일들을 갖다 붙여서 그런 거구나. 그럼 꼭 이걸 내가 갖다 붙여야만 되느냐? 이렇게 생각해 보면 그런 필연성은 없는 겁니다. 이제. 그죠? 그런 필연성은 전혀 없어요. 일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뭐가 있으면 상황이 떨어지면 이렇게 해야 된다. 하지만은 꼭 그래야 되는 법은 아니에요. 다만 그렇게 하는 것이 좀 쉬울 뿐이다. 이렇게 된 거죠. 매뉴얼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그런데 거기 100% 그래야 된다는 필연성은 없는 겁니다. 그래서 불안한 마음을 가져오너라 하는 말이 바로 그겁니다. 지금 내가 흔들리고 있다. 꽉 막혔다. 그죠? 화가 난다. 그랬을 때 그것을 바라보는 거예요.
내 생각이 화났다는 이 감정을 따라가는 게 아니고 이 화가 어디서 일어났는가, 왜 일어나는가, 그죠? 무엇이 이 사실에다가 이 화라는 감정을 불러일으켰는가, 이것을 가만히 살펴보는 겁니다. 그런데 그게 얼핏 안 떠올라요. 안 떠올랐을 때 그렇다면 뭐지? 하고서는 계속 거기에 집중을 해보는 겁니다. 저 사람의 저 말에 내가 왜 이렇게 화를 낼까? 이렇게 거기에다가 집중을 합니다. 내가 왜 화를 내야 되지? 옆에 사람이 말하면, 옆집 아저씨가 말하면 잘했다고 박수칠 일인데 왜 이 사람이 말하면 내가 화를 내지? 이렇게 됩니다. 거기에 집중을 하잖아요. 그것이 바로 수행 명제가 됩니다. 그 순간의 수행 명제입니다. 그래서 왜 내가 이래야 되지? 하면서 하나하나 떠오르는 과거의 기억들, 그죠? 이것을 알아차리는 것. 이것이 바로 관법입니다. 윗바사나입니다. 내가 왜 이래야 되지? 이것이 쌈마디, 선정수행입니다. 정수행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집중하면서 떠오르는 것을 알아차리는 것. 그래서 겉으로 보이지 않는 숨어 있는 게 떠오르게 만들어가는 과정. 그죠? 보이지 않게 나를 움직이고 있는 이것을 드러내는 과정. 드러내어서 알아차리고 보면은 아, 그럴 필요가 없네 하고서는 하나의 고리가 풀렸습니다. 그렇다면은 다음부터는 이 사람한테 화도 안 낼 거고 저 사람을 크게 그렇게 두려워할 이유가 없는 거다 이거죠. 그죠? 내가 괜히 지레 겁먹었네 이랬습니다. 뭐 알아서 기는 경우가 많다 이거예요. 근데 상대방은 알아서 기기를 원하지 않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그런데 나는 알아서 기어야 된다라고만 생각을 한다 이거예요. 그런 게 없어지는 겁니다. 이렇게 그것이 바로 지난 업을 하나하나 풀어나가는 과정입니다. 그렇다면은 이러한 것이 수행의 모든 데에서도 똑같이 적용이 됩니다. 그러면은 내가 이제 부처님하고 소통을 하겠다. 그래서 염불을 합니다. 그죠? 염이라는 것은 부처님을 알아차리는 거잖아요. 원론적인 염불은 부처님을 알아차리는 건데, 밖에 부처님을 알아차리고 내 안에 부처님을 알아차리는 건데, 흔히 우리가 말하는 입으로 외우는 거, 소리를 내는 거, 이걸 염불이라고 하십시다. 그럼 소리를 내가지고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아미타불, 아미타불 이렇게 소리를 부릅니다. 그러면은 그 소리에 대해서 내가 집중을 합니다. 딴 생각이 떠오르고 하려고 할 때 관세음보살을 생각을 합니다. 관세음보살의 형상을 생각을 합니다. 관세음보살의 빛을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이쪽으로 집중을 하다가 또 딴 잡념이 떠오르면 다시 일로 집중을 합니다. 그래서 이 관세음보살의 이미지를 그리고 이 관세음보살의 이미지 속으로, 그 사랑 속으로, 연민 속으로, 포근한 빛 속으로 내가 들어간다 말이죠. 들어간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 생각을 하는 과정, 요것이 바로 위빠사나입니다. 알아차리는 과정입니다. 이 관세음보살의 부처님을 입으로 부르면서 그리고 머릿속으로 이미지를 떠올리면서 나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가, 나에게 일어나는 과정을 알아차리는 거예요. 생각은 이쪽에 가 있으면서 깨어 있으니까, 그죠? 알아차리는 겁니다. 어떤 때는 번쩍하는 무슨 번개가 지나갈 수도 있고, 어떤 때는 얼핏하면서 공간이 살짝 틈이 보듯이 열리는 느낌을 보는 사람들도 있어요. 또 어떤 사람은 갑자기 눈앞에 관세음보살이 확 드러나면서 활짝 웃는 경우, 이런 이제 형상을 보는 경우도 있고, 어떤 사람은 소리를 듣는 경우도 있어요. 그죠? 그럼 소리를 들었다. 그러면 그것이 내가 알아차리는 거예요. 아, 소리를 들었구나. 그러면 이 소리가 무슨 의미일까? 이 순간이 바로 마구니의 순간이다, 이 말입니다. 그럼 이렇게 집중을 해 나가는 과정에서 이런 과정이 하나 지나갔어요. 그래서 다시 집중을 합니다. 알아차렸습니다. 아, 이런 게 하나 지나갔네. 그죠? 다시 이렇게 집중을 합니다. 그러면은 이것이 더 이상 나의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관세음보살을 이렇게 바라보고 있는데 백의 관음을 바라보면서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하고 입으로 부르고 머릿속으로 관세음보살의 백의 관음에 집중을 하면서 하다가 갑자기 공간이 찢어지는 것 같이 관세음보살이 얼핏 이렇게 보였어요. 그래서 지금까지 보던 거하고는 완전히 새로운 체험입니다. 그러면 아, 그렇게 보였구나 하고 또 계속 집중을 해 나가야 되는 겁니다. 근데 오! 내가 뭘 봤어. 이거를 대상으로서 생각을 합니다. 그때는 거기에 끌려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산을 올라가다가 거기서 한 계단 더 올라가야 될 순간에 머물러서 밑으로 내려가는 순간이 된다. 바로 이런 말이 됩니다. 그래서 한 단계 더 올라가 보면 그거는 별거 아니다. 이거를 알게 된다 이거죠. 그래서 우리가 집중을 한다 하고 집중해서 알아차린다. 이거하고가 같은 개념의 같은 행위의 두 가지 측면이다.
이것은 염불에서만 그러냐? 아닙니다. 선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죠? 이 먹고 화두를 하든지 간에 구자무불성, 왜 없다고 말했지? 이러면서도 거기에서 일어나고 있는 이 과정 속에서 일어나는 거는 내가 깨어서 알아차려야 되는 거예요. 일어나는 알아차리는 이 생각마저 죽여버려라. 이렇다면 그것은 그냥 암흑 속으로 떨어지는 거죠. 적적으로 떨어지는 거지 성성이 사라지는 거죠. 그렇다면 그건 아무것도 아닙니다. 왜 부처님께서 성도를 하실 때에도 사선정에서 성도를 했다고 기록에 남아있고, 입멸을 하실 때에도, 그죠? 무색계 비상 비비상처까지 가셨다가 다시 사선정에 내려오셔서 선정을 했다. 이렇게 해서 안 이뤘다가 사선정에서 지금 입멸을 하셨습니다. 이렇게 선언을 했단 말이죠. 그게 뭐냐? 거기에 바로 이 알아차림과 집중, 이것이 같이 있기 때문입니다. 무색계로 갔을 때는 알아차림이 없는 순수한 집중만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추구하는 게 아니다, 이런 말입니다. 그러면은 이런 원칙, 그죠? 이렇게 집중해 나가면서 거기에서 알아차린다. 이 집중해 나가는 것이 수행 명제입니다. 그것은 뭐든지 해도 좋습니다. 자기한테 익숙한 걸 하면 됩니다. 염불을 해도 되고, 광명진언을 한다 그러면은 오방의 빛이 나와 함께하고 있다. 이 분위기에서 시작을 하는 거죠. 옴마니 반메훔을 한다. 그랬을 때는 연꽃 위의 이 여의주를 생각하면서 하는 거죠. 그죠? 관세음보살을 염불을 한다. 관세음보살을 생각을 하는 거죠. 그죠? 이렇게 해서 알아차리면서 집중하고 딴 생각이 떠올라도 일로 모이고, 그러다가 보면은 거기서 일어나는 거를 내가 안다. 알아차린다 이거죠. 알아차리되 머물지 않는다. 이것이 기본 수행의 과정입니다. 그렇다면은 이런 수행을 우리가 일상에서 어떻게 나갈 거냐, 그죠? 이런 문제가 생깁니다. 수행은 그렇고, 그럼 또 우리 삶은 따로인가? 그렇지 않다 하는 얘기. 그래서 이 수행이 왜 우리에게 필요한가? 이 이야기에 대한 그 진도가 나가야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